오늘 말씀은 에스더서 2장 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일이 있은 지 얼마 뒤에 아하수에로 왕은 분노가 가라앉자 와스디 왕후가 생각나고 왕후가 저지른 일과 그리고 그것 때문에 자기가 조서까지 내린 일이 마음에 걸렸다. 받드는 젊은이들이 이것을 알고 왕에게 말하였다. 임금님을 모실 아름답고 젊은 처녀들을 찾아보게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임금님께서 다스리시는 각 지방의 관리를 임명하시고 아리답고 젊은 처녀들을 뽑아서 도성 수산으로 데려오게 하시고 후궁에 불러다가 궁녀를 돌보는 내시 헤개에게 맡기시고 그들이 몸을 가꿀 화장품을 내리십시오. 그리하신 뒤에 임금님 마음에 드는 처녀를 와스디 대신에 왕후로 삼으심이 좋을 듯합니다. 왕은 그 제안이 마음에 들어서 그대로 하였다. 그때 도성 수산에는 모르드개라고 하는 유다 남자가 있었다. 그는 베냐민 지파 사람으로서 아버지는 야일이고 할아버지는 시므이이고 증조부는 기스이다. 그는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유다 왕 여고냐와 그의 백성을 포로로 끌고 왔을 때에 함께 잡혀온 사람이다. 모르드개에게는 하닷사라고 하는 사촌 누이 동생이 있었다. 이름을 에스더라고도 하는데 일찍 부모를 여의었으므로 모르드개가 데려다가 길렀다. 에스더는 몸매도 아름답고 얼굴도 예뻤다. 에스더가 부모를 여의었을 때에 모르드개가 그를 딸로 삼았다. 왕이 내린 명령과 조서가 공포되니 관리들은 처녀를 많이 뽑아서 도성 수산으로 보내고 헤개가 그들을 맡아 돌보았다. 에스더도 뽑혀서 왕궁으로 들어가 궁녀를 맡아보는 헤개에게로 갔다. 헤개는 에스더를 좋게 보고 남다른 대우를 하며 곧바로 에스더에게 화장품과 특별한 음식을 주었다. 또 궁궐에서 시녀 7명을 골라 에스더의 시중을 들게 하고 에스더를 시녀들과 함께 후궁에서 가장 좋은 자리로 옮겨서 그곳에서 지내게 하였다. 에스더는 자기의 민족과 혈통을 밝히지 않았다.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그런 것은 밝히지 말라고 단단히 일러두었기 때문이다. 모르드개는 에스더가 잘 지내는지 또 에스더가 어떻게 될지를 알려고 날마다 후궁 근처를 왔다 갔다 하였다. 처녀들은 아하수에로 왕 앞에 차례대로 나아갈 때까지 정해진 미용법에 따라서 12달 동안 몸을 가꾸었다. 처음 6달 동안은 몰약 기름으로, 다음 6달 동안은 향료와 여러 가지 여성용 화장품으로 몸을 가꾸었다. 처녀가 왕 앞에 나아갈 때에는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주어서 후궁에서 대궐로 가지고 가게 하였다.
저녁에 대궐로 들어간 처녀가 이튿날 아침에 나오면 후궁들을 맡아보는 왕의 내시 사아스가스가 별궁으로 데리고 갔다. 왕이 그를 좋아하여 특별히 지명하여 부르지 않으면 다시는 왕 앞에 나아갈 수 없었다. 드디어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로 삼은 에스더가 왕에게 나아갈 차례가 되었다. 에스더는 궁녀를 돌보는 왕의 내시 헤개가 하라는 대로만 단장을 하였을 뿐이고 다른 꾸미개는 요구하지 않았다. 그런데도 에스더는 누가 보아도 아리따웠다. 그가 아하수에로 왕의 침전으로 불려 들어간 것은 아하수에로가 다스린 지 7년째 되는 해에 열째 달 데벳월이었다. 왕은 에스더를 다른 궁녀보다도 더 사랑하였다. 에스더는 모든 처녀들을 제치고 왕의 귀여움과 사랑을 독차지하였다. 드디어 왕은 에스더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로 삼았다. 왕은 에스더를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대신들과 신하들을 다 초대하였으며 전국 각지에 세금을 면제하여 주었고 왕의 이름으로 여러 가지 상을 푸짐하게 내렸다. 아멘. 네, 에스더서의 특징은 하나님의 이름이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는다라는 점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신 것이 없고요. 또 선지자를 통해서라도 등장하지가 않으시죠. 그러나 이 특징을 사용함으로써 이 에스더서는 바로 보이지 않는 그 방식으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과정 속에서 설명되지 않는 이 과정에 하나님이 계셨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나의 평범한 삶, 때로는 한번 걸어가 보지 못한 그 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정밀하고 섬세하게 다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의 인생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책이 바로 에스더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결코 어쩌다가 또 우연으로서 그냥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섭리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이 믿음으로 우리가 사는 것이죠. 오늘 에스더 2장 처음에는 얼마 뒤에 아하수에로 왕이 분노가 가라앉고 이제 와스디 왕후가 생각났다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타이밍에 신하들은 이 새로운 왕후를 뽑자고 제안을 하게 되죠. 그 제안을 따라서 이 페르시안 제국의 전역에서 아름다운 젊은 여인들이 궁으로 불려오게 됩니다. 그 가운데에 에스더도 끌려오게 되죠.
에스더는 어떻습니까? 왕후가 되기 위해서 스스로 선택한 길이 아닙니다. 찾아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르드개를 통해서 이 자신이 누구인지 밝히지 말라라고 하는 그런 지시를 받기도 했습니다. 스스로 선택한 길도 아니었고 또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떠밀려가는 그 자리에 우두커니 에스더는 서게 되었다라고 하는 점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도 이와 같을 때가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려고 한 것도 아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처해지는 상황, 계획도 없었던 일들, 그리고 내가 기대한 결과도 아닌데 그 자리에 우리가 서게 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참 이러한 점이 우리가 참 받아들이기 어려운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내 입장과 하나님의 입장이 다를 때, 하나님의 시간표와 내 시간표가 너무나도 다를 때 우리는 진짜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이 무엇인가 혼란스러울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는 것일까요? 그리고 우리는 왜 이해할 수 없고 결코 설명되지 않는 이 시간들을 어떻게 보내야 되는 것일까요? 먼저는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의 시작과 마지막, 그러니까 전체를 설계하셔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성품이 있는 반면에 우리는 어떻습니까? 당장 코앞에 다가온 사태를 보려는 이 본능에 따라서 움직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이끄심이 있다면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인생의 단편적인 순간들이 하나님의 안에서 정교하게 연결되고 있다는 이 진리를 우리가 붙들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이 설명되지 아니하는 이 시간들, 절차들, 이런 과정들을 그러려니 하면서 그렇게 흘려보내기보다는 그런 순간에도 아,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 라는 이러한 확신 속에서 살아가는 그 믿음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다라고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이 믿음의 고백으로 앞으로도 또 앞으로의 삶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확신하며 담대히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오늘 본문에서 이와 같은 맥락 속에서 알 수 있는 또 다른 한 가지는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을 통하여 사람을 준비시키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 기회라고 하는 것이 주어지죠. 그 기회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인데, 중요한 것은 그 기회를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은 또 다른 문제라는 것입니다. 에스더를 왕후로 만드는 일은 하나님에게 있어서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살짝 손만 보면 바로 이루어질 수 있는 일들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왜 이렇게도 복잡한 과정과 인간관계를 겪게 하시면서 하나님 자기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진짜 목적은 무엇입니까? 에스더를 왕으로 만들어내는 일이 하나님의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에스더가 민족을 살릴 수 있는 사람으로 준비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진정한 목적이었다는 것이죠. 에스더 4장 16절에 보면 아주 담대하게 그녀가 고백하지 않습니까? 죽으면 죽으리이다. 그런데 에스더가 처음부터 이 모든 과정을 아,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기회야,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야 라고 인식하면서 그가 준비했을까요? 에스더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결단한 사람이라기보다는 그저 주어진 현실 속에서 묵묵히 반응하고 따라갔던 사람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 또한 하나님의 놀라움이 있다는 것이죠. 에스더가 자신의 삶의 과정에 다 인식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 인식조차 할 수 없는 이 과정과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녀를 믿음의 사람으로 빚어 나가고 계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아주 조용하고 은밀하게 준비시키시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간혹 신앙의 담대함을 가진 성도들을 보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믿음이 정말 좋아서 그렇구나. 정말 신실해서 그런 것이구나. 그 믿음의 결과로 바라보는 시선이 우리에게 있지만 하나님은 어떠십니까? 어떤 결과에 앞서서 그 사람의 하루하루를 통해 내면을 만들어 가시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에스더의 고백은 갑자기 뜨겁게 타오른 그런 결단이 아니라 이렇게 묵묵히 지나온 시간들 위에 쌓인 그 믿음의 깊이에서 나온 열매였다라는 것이죠. 성도님들, 믿음의 깊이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내가 어떤 자리, 어떤 시간과 그 과정 앞에서 내가 하나님을 신앙하며 살았는가?
이것을 진심으로 돌아보는 그 성찰이 우리를 준비시키는 것입니다. 언제라도 주님의 부르심에 반응할 수 있는 그런 준비된 믿음의 깊이를 이 이해할 수 없는 과정과 시간들 속에서 우리를 준비시켜 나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깊이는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주어진 오늘이라고 하는 이 시간을 통해서 만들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을 우리가 어떻게 통과하느냐에 따라서 그 믿음의 깊이가 깊어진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보내는 이 모든 시간 속에서 지금도 보이지 않게 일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그 시간을 무심히 흘려보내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이 시간도 믿음의 열매를 자라게 하시는 그 주님의 손 안에 있다는 확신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오늘 에스더서를 통해서 알게 되는 그 하나님의 섭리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몰랐던 하나하나의 그 과정을 연결시키는 그 하나님의 기술을 우리가 섭리라고 하지 않습니다. 섭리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과 방향, 그 방향으로 이끄시는 것이 바로 섭리입니다. 14절에서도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 수 있겠느냐. 이 말은 그저 단순한 결과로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정확한 목적을 가진 인도하심이었음을 암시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준비시키시고 자신의 계획 안에서 사용하십니다. 에스더가 처음부터 자신이 어떤 사명을 가지고 있었는지는 알지 못했습니다. 그녀가 왕후가 된 것도 자신의 계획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왕후라는 자리를 통해서, 이 위치를 통해서 한 민족을 구원하는 일로 이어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은 지금도 자신의 계획과 목적을 위해 누군가를 조용히 준비하고 계십니다. 내가 모른다고 해서, 내가 하나님이 그 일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눈치채지 못한다고 해서 하나님은 멈추시는 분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도 우리를 준비하여서 자신의 목적대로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이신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보이지 않아도, 이해되지 않아도 그 모든 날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우리를 준비시키시는 그 시간임을 믿으시면서 오늘 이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은혜가 오늘 하루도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시고요. 오늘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은혜샘물교회가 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참 바르게 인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모든 사역과 방향이 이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서 움직이고 또한 믿음의 깊이로 준비되어 움직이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때와 그 말씀에 귀 기울이며 믿음과 또한 분별함으로 묵묵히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은혜샘물교회가 될 수 있도록 준비시켜 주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보이지 않는 훈련과 또 연단의 시간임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의 그 큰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오늘은 또 교회 일정을 위해서 한 번 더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부터 목요일까지 교역자들이 가정교회 목회자 컨퍼런스를 다녀오게 됩니다. 또 교통편에 안전을 더해 주시고 또 이 시간을 통해서 목자의 마음을 잘 배우고 또 목양을 잘 배우고 그리하여 더 깊은 소망을 품고 다녀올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신 후에 각자의 기도 제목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